너무 맛있어요.
맛있어요.
맛있네.
네.
저희 탑3는요, 하나의 메뉴를 올려드리고 시민분들이 직접 SNS에서 댓글로 투표를 해주시거든요. 그 중에 가장 많은 표를 받은 세 곳을 저희가 직접 찾아가서 먹어보는 그런 프로그램이 되겠습니다. 음식점으로부터 일체의 광고 협찬 그리고 음식 제공을 받지 않는다는 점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저희가 요번에 공동 3위가 나와서 오늘은 top3가 아니고 top4를 준비하게 됐습니다. 1위는 없습니다. 예, 7.4%가 투표를 해주셨고요. 2위는 4.9% 이흥용과자점. 공동 3위죠. 3.9% 8분의 투표를 받은 곳이 루반도르 파티쉐리.
제가 다녀왔죠?
발음 좀 괜찮습니까?
아.
루반도르 파티쉐리.
<laughs>
예, 공동 3위 밀한줌이라는 비건 빵집이더라고요, 여기는.
음.
네.
음.
밀한줌이라는 데를 먼저 먹어보죠. 베스트 메뉴가 식빵이에요. 그 비건 빵집이라서 식물성 재료로만 이렇게 사용된 빵이기 때문에 좀 자극적이지 않을 것 같아서 식빵이 한 크기가 한 이 정도 돼요.
네.
자, 이거 이렇게 해야 되나? 프랜차이즈점 같은 경우에는 좀 빳빳하잖아요.
네.
근데 그런 느낌 아니고 되게 부드러운 느낌이 드네요. 네, 먹어보겠습니다.
음. 저 이런 식빵이면은 이만해도 혼자 다 먹습니다.
네. 아, 진짜요?
네, 그 자리에서 다 먹어요.
계속 먹을 수 있을 것 같긴 해요.
온천천 그 변에 뒷골목에 딱 있어요.
음.
경돈리인 아파트 정문 쪽에.
예.
그 작은 점포에 사람이 끊임없이 오더라고. 근데 비건 빵집이라고 했잖아요. 빵뿐만 아니라 뭐 비건 식품 다른 것들이 또 많더라고.
음.
식물성 그 단백질을 사용해가지고 고기 맛이 나게 해가지고 만들어 놨더라고요.
네.
아, 근데 빵이
너무 맛있어요.
맛있어요.
맛있네.
네.
공동 3위였죠. 수정동에 있는 루반도르 파티쉐리, 루반도르라고 하겠습니다.
네.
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근데 메뉴를 두 개를 사오시면 어떡해요?
제가 사온 이 메인은 바질 베이글이라고 해서 셰프님께서 직접 이거를 사갔으면 좋겠다라고 추천을 받은 메뉴이고요.
네. 네.
이 번외로 하나 사온 거는 팡도르라고 하는데 이게 전국에서 제일 맛있다고 하더라고요.
네.
제가 그 정보를 들어서 호기심에 좀 하나 <laughs> 사왔어요.
아니, 근데 다른 집들도 다 여러 개 있었어요.
<laughs>
고르기 힘들었다고.
네.
그러니까요.
<laughs> 이것도 셰프님이 또
셰프님은 다 맛있다 그러죠. 자기가 만들면. 그래서 이거는 빼겠습니다.
아, 요거는요.
빼세요.
요거는 빼고 그러면.
빵도르로, 아니 빵도르를 하겠습니다. 그렇게 하겠습니다.
반전.
예. 여러분들의 추천을 받았던 빵도르를 시식하는 걸로 하겠습니다.
네.
자, 이 커팅을 한번 해주시죠.
제가 한번 여기 위에 올라가 있는 게 바닐라 슈가 파우더라고 하시더라고요.
네. 예. 예. 오.
3일을 숙성해야만 먹을 수가 있는 빵이라고 해요. 이 빵 냄새가 벌써부터
예. 아, 나네요.
음,
나죠.
나네요. 예.
오.
달콤한 냄새가 납니다.
네.
예, 먹어보겠습니다.
음.
커피를 부르고 마시네.
바닐라 슈가 파우더가 많이 날리기 때문에 꼭 뭘 깔고 드세요.
<laughs>
앞전 거 먹다가 이거 먹으니까 <laughs> 자극적이긴 하네요.
예. 빵 특유의 고소함과 케이크처럼 그 약간 향긋한, 약간 잼 향기라고 해야 되나?
음,
네.
약간 향긋한 냄새가 착 나요.
네.
식욕을 굉장히 자극합니다. 되게 맛있는데 계속 먹으니까 약간 물리네요. 저는 그렇습니다.
달아서 그런 것 같아요.
예, 너무 답니다.
다이어트 할 땐 먹으면 안 될 것 같아요.
예.
그리고 달달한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먹기 좋겠다. 그리고 굉장히 부드럽고 좀 안에서 착착 감기는 느낌이 드는?
2위 빵도 한번 먹어봐야죠. 이흥용과자점의 명란 바게트입니다. 제과제빵 그 명인이에요. 그 명인은 정부에서 인증하는 어떤 그런 장인들에게 주는 그 명인 명장 제도가 있습니다. 검정 고무신이라는 메뉴가 있고, 그 다음에 명란 바게트의 메뉴가 있는데, 둘 중에 어떤 걸 먹을지 고민을 했는데 거기서 이걸 드시라고 추천을 해주셔가지고, 자, 예, 한번 드셔보시죠. 예.
그럼 통째로 하나 가져갈까요?
아, 예, 그러셔도 되고요.
오,
예.
예.
역시.
야.
Yes.
이 안에도 명란이 이렇게 들어있네요.
명란 냄새도 나요.
오.
여기도. 이 겉에만 있는 게 아닙니다. 명란 향이 나네요.
네.
음. 와, 진짜 맛있는데요.
밥 먹고 싶어요.
아, 그 정도로 짜진 않는데?
아니, 명란 먹으니까 밥 먹고 싶어요.
아, 그래요? 되게 한국인 식성에 조금 맞는 듯한 느낌입니다. 마늘빵의 어떤 그 소스가 좀 발려져 있는 것 같아요.
음. 아, 좀 퍽퍽하겠다 했는데 요 안에 명란하고 들어있는 부분이 되게 촉촉해요.
네.
네.
음.
이런 빵 맥주랑 먹어야 돼.
아, 빵에다가 맥주를 먹어요? 빵맥?
이런 빵, 예. 진짜 맛있을 것 같아요.
와, 하나를 다 드시네.
정말 빵돌이시군요.
네.
너무 맛있어요. 명란이 이렇게 잘 어울리는지 몰랐어요. 빵이랑 처음 먹어보는데 너무 맛있어요.
예. 그렇군요. 대망 1위. 야, 2위가 이렇게 맛있으면 1위는 얼마나 맛있을까?
아, 맞네요.
지명도 면에서는 이흥용 과자점보다 옵스가 훨씬 나아요. 그거를 먹어본 사람 두 명이나 있잖아요. 저는 맛을 알기 때문에 기대되시죠?
1989년부터 운영을 했거든요. 처음에는 삼익제과라는 이름으로 시작을 해서
네.
음.
옵스로 바꾼 거예요. 그리고 이곳에는 빵 종류가 진짜 쿠키나 뭐 초콜릿, 케이크 다 합하면은 300가지 가까이 되거든요.
음.
그 매장의 빵 종류가 다 다른 거예요. 그중에 제일 대표적인 슈크림.
와, 300가지 중에 대표예요?
빵이 꽤 굉장히 큽니다.
오.
예.
음. 저희 집 앞에 있는 편의점에서 슈크림 페스츄리를 많이 사 먹어요.
예.
진짜 맛있게 먹는데 슈크림 차원이 달라요.
좋은 재료와 그 다음에 공정, 그러니까 뭐 약품 처리 이런 걸 하나도 안 하고 시간이 많이 들이더라도 맛있는 뭐 빵을 만들겠다 이렇게 철학이 있으시거든요.
네. 어때, <laughs> 멘트가 뚝뚝 끊기네요. <laughs> 빵의 겉모습이 되게 좀 둔탁해 보이고 딱딱해 보이지 않았습니까?
<laughs> 제 탓인 듯.
음, 음.
이게 먹으면 싹 녹습니다.
그리고 빵, 슈크림빵 딴 데서 사면 슈 작으면 빈정상하잖아요.
네. 네.
아, 맞아요, 맞아요.
이 막 뚝뚝 떨어져 버렸어요.
정말, 예. 그래서 더 좋아요.
또 오늘도 피해갈 수 없는 저희끼리 1, 2, 3를 한번 정해보죠.
와,
이 빵집 네 곳은요, 부산 시민들이 맛있다고 뽑아준 맛집이서 그 1, 2, 3를 정하는 거기 때문에 3등이라 해가지고 꼴등이 아닙니다.
음.
저는 1위는 명란바게트입니다.
아,
명란바게트 정말 맛있습니다. 그리고 이 한국인의 빵입니다.
진짜 딱 입맛에 맞는 것 같아요.
<laughs> 예. 저한테 딱 맞아요. 예. 그리고 2등. 나는 밀한줌이 맛있네요. 예.
어,
야, 빵이 빵만 맛있으면 됐지. 설탕 필요 없고, 슈크림 필요 없고, 명란 필요 없어. 그냥 나는 빵으로만 승부할게. 딱 그 느낌이에요.
음,
3등은 옵스, 명불허전이다. 이 수많은 사람들이 찾는 데는 이유가 있다. 4위는 루반도르 파티시에리. 여러분들 과한 음식 있잖아요. 헤비한 음식, 뭐 매운 거, 뭐 그런 거를 하고 나서 데이트할 때 2차를 꼭 여길 가세요.
음. 네.
그래서 커피와 함께 이거를 먹으면 굉장히 디저트로 좋겠습니다.
음. 음.
공동 1위를 줘도 될까요?
안 돼, 안 돼. 하나, 둘, 셋!
옵스 슈크림빵으로 할게요.
예, 옵스의 슈크림빵.
아하.
네, 왜냐하면 슈크림을 버릴 수 없어서 정말 근소한 네, 2위 명란바게트 꼭 맥주랑 함께 드셔보는 걸 추천드리고 3위는 이 밀한줌 식빵.
예. 차이로 2위. 네.
이거는 한 번씩 저는 식사 거를 때 당길 땡길 땐 네,
아. 루반도르.
네.
루반도로 가겠습니다.
예, 팡도르.
팡도르가 전국에서 제일 맛있는 거라면서요.
그러니까요.
예.
팡도르가.
네.
예, 그래서 비하면.
팡도르 자체가 되게 저는 딴 걸 안 먹어봐서 지금 처음 먹어봐서.
예.
저도.
저도 처음 먹어봐요. 지금 박 기자님하고 똑같은 것 같아요.
그러네요. 예.
1등, 2등, 그 다음에 슈크림 다음에 저도 팡도르.
부산의 3대 빵집을 한번 살펴봤습니다.
네.
네 가지 맛이 전부 다 다르고 해서 취향대로 여러분들 그 부산에 오시거나 혹은 살고 계시다면 꼭 한번 가보시기를 강력하게 추천드립니다.
네.
어떠셨나요?
맞습니다. 강력하게 <laughs> 추천드리겠습니다.
3대 빵집 마치 깨요!
감사합니다. <laughs>